자, 요 이십오 강의 이번 사진 관련 소재인데 항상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스마트폰을 고를 때도 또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제일 애들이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진 촬영이잖아. 그러니까 사진 촬영이 일상화됐기 때문에 사진 관련 소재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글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둬야 돼. 자, 봐봐. 일단 글의 순서 묻는 문제인데, 자, 소재 괜찮아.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사진은, 자, 오랫동안인데 현재 완료를 쓰지 않았어. 과거 시제를 썼어. 과거 시제를 썼어. 그러면 선생님이 그런 얘기했던 거 기억나? 첫 문장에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나 과거 시제가 나오면 시간상의 대조 효과를 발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지. 그치? 오랫동안 사진이란 존재는 얘도 역시 오형식의 수동태 같이. 그치? 시각적인 trace가 뭐야? 흔적. 흔적으로 흔적으로 예어려져 왔다는 거야. 즉 그러면서 이때 as 전치사야, 접속사야?
전치사네요.
어, 전치사지. 그러니까 뭐뭐로서지. 이 repute, repute가 논박하다거든. 즉, 자, the present가 보이는데 이게 the 플러스 형용사야. 제시된 것에 논박할 수 없는 존재의 증거란 말이야. 말 어렵지? 제시된 것에 논박할 수 없는 그것이 존재한다는 것의 어떤 증거, 즉 visible, 시각적인 흔적으로 이해되어졌다는 거야. 즉 약간 이제 빗대서 동격이 나오지. 거기에 있었다는 거지. 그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또는 그 물건이 거기에 있었다는, 자, 제시된 것에 논박할 수 없는 존재의 증거로 사진이 이용되어졌다라고 했어. 오케이? 자, 그러면 A번에 but even if가 보이는데 digital doubt가 너무 빠르지. 역접도 빠르지만 even if도 너무 빨라. 그 다음에 B가 있는데 선생님이 요즘에 어떤 얘기했어? 요즘에 이렇게 so not thus therefore 인과관계형이 나오면 결론 유도라기보다도 앞문장과 뒷문장 사이를 원인 결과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지. 그 다음 C로 가니까 우리가 그 이미지라고 했어. 선생님은 the image가 부담스러워. 정관사 the가 부담스러워. 왜냐면 앞에 일반론적인 얘기를 했기, 했지 특정한 사진 이미지를 얘기한 게 아니거든. 그럼 난 누구부터 먼저 읽어? B부터 먼저 읽어. 자, 아니나 다를까 누가 있어? Initiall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initially가 뭐야? 처음에는 시간상의 대조 효과를 발휘하는 부사가 되지. 그러므로 사진들은 처음에는 classify 분류되어졌는데 논박할 수 없는 제시된 것의 어떤 존재의 증거였기 때문에 자료로 자료로 분류되었어. 어? 자, 그것이 언론 매체 같은 데서 사용되어지든 또는 가족의 앨범에서 사용되어지든 책에서 사용되어진 아키브가 뭐야?
뭔가를 그 음, 저장하는 창고 같은 것들이야.
아카이브가 저장소.
어? 뭐 창고가 될 수도 있고 논문을 모아놓은 수집품이 될 수도 있어. 또는 수집품이든 상관없이 자료로서 자료로서 분류되었다는 거야. 그치? 그 다음 자, 뭐가 나와? 우리가 찾고 있던 내가 나와. Digitization이 뭐야? 디지털화지. 그 이- 초창기 사진까지만 해도 너희도 알다시피 화학적인 공정을 거치는 아날로그적인 방식이었다고. 그런데 이런 사진들이 디지털화 되는 것들이 자, 시작되면서 그것들이 feed into 어디에 슬며시 들어가기 시작한 거야. Realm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realm이 뭐야?
영역.
영역이지. 영역이나 왕국을 지칭해. 사진의 영역으로. 그러나 그런 디지털들이 디지털 과정들이, 그러니까 전 사회적인 디지털화 과정이 사진의 영역까지 삼투압되면서 들어감에 따라서 자, 그리고 음? 자, 그리고 end of photographic이니까 사진적인 사진의 어떤 시대가 끝났다는 proclaim 중요 단어 무슨 뜻? 선언하는 거야. 앞에 나와서 클레임 주장하는 거니까 선언하다. 그런 것들이 자, 사진의 시대가 종말이 되었다고, 사진의 시대가 끝났다고 끝났다는 선언이 있기 때문에 자, 봐봐. 그 다음 구문에서 나타난 구문형 독해 얘가 뭐야? 구문 독해가 뭐야? 뭐가 보여야 되는데
음.
안 보인다고 이게?
어, it that.
It that 강조 구문이지. 응? 가주어 진주어가 안 되지? 왜냐면 it that 강조 구문에서 that은 관계사고 그 뒤에 동사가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지. 자, 다시 한번. 디지털이라는 디지털화 과정이 사진의 영역까지 삼투압되고 그 결과 사진의 시대. 자, 컴마 다음에 and로 찍었으니까 연속 동작의 느낌을 주는 거야. 사진의 시대가 끝났다는 선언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봐봐. 그 사진이 갖고 있는 다큐멘터리 자료적인 어떤 특징, 즉 자료적인 특징이 뭐야? 컴마 컴마 동격 나온 거 보이지? 이게 이제 it that 강조 구문을 숨기는 기법이었잖아. Ontology 하면 여기선 존재론이라고 했는데 그냥 존재야. 존재 그 자체. 화학적이고 물리적인 화학적이고 물리적인 어떤 상징. 아까 내가 했지. 사진이 최초에는 자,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물리적인 실체가 만들어지는 거였어. 자, 화학적이고 물리적인 어떤 상징으로서 그것이 갖고 있는 존재적 가치. 존재적 가치라고 해야지 존재론이라고 번역하면 안 돼. 이거는 존재론이라고 번역할 때는 철학의 한 특정 분야를 지칭할 때만 쓰는 거야. 응? 선생님이 그 얘기했던 거 기억나? 사이콜로지가 심리학이라는 뜻도 있지만 심리적 특성을 나타낼 때가 있고 economics가 경제학이라는 뜻도 있지만 경제적 현상을 지칭할 때도 있다고 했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존재적인. 존재적인 특징은 존재적인 특징은 pervasive 무슨 뜻?
설득.
사진이 갖고 있던 설득적인 힘을 자, 그 사진이 그 다큐멘터리가 갖고 있던 그 특징이 갑자기 그것만이 갖고 있던 고유한 설득적인 힘을 잃어버렸다는 거지. 법정의 증거로 채택돼도 이 사진이 조작됐다고 주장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런 말 요즘에 한단 말이야. 응? 국회의원들이. 자, 그러면 B가 됐어. 자, C, C야 B야? 봐봐. 우리가 the image를 아직도 해결 못해. 그치? 그럼 어디로 가야 돼?
A.
A로 가야 되지. 그러나 even if 양보의 표현이지. 그러나 디지털에 대한 의심의 sting이 뭐야? 벌인, 벌의 어떤 침 같은 거지. 응? 벌의가 침 같은 거지. 그러나 우리가 디지털 매체로 사진이 촬영됐을 때 이게 당신의 실제 얼굴인지 가짜 얼굴인지 뭐 그런 거야. 디지털적인 의심의 어떤 바늘이 아주 깊게, 이때 깊게는 deeply는 정도를 지칭하는 거야. 사실 deep은 deep은 선생님이 얘기했지. 형용사 부사가 다 돼서 깊은 깊게가 다 돼. Deeply는 정도야. 디지털적인 그러한 의심에 날카로운 바늘침이 바늘침이 within the photographic authenticity. 자, authenticity가 뭐야? 진실함, 진실됨이지.
진실성.
사진이 갖고 있는 진실함과 사진적인 어떤 증거 안에서 ingrain은 grain은 뭐야?
뿌리 박는 거.
어, 뿌리 박는 거야. 뿌리 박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디지털 의심적인 의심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its task, its task는 누구의 임무야?
Photo.
사진의 임무의 많은 것. 그리고 사진의 용도 중에 많은 부분들은 자, 누구한테 자, 강력한 핑크색 동그라미 치고 싶은 욕망이 들지.
Hardly.
Hardly가 보이지. 거의 변하지 않았다라고 했으니까 시간상의 대조를 인정하면서도 부정하는 거지. 아주 독특한 서술 전략이야. 그러면서 우리가 가족의 앨범, 가족의 앨범이 뭐로 만들어졌어? 디지털 이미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족의 앨범을 들여다보고 있을 때, 그 다음에 역시 또 closely야? 그럼 가깝게야, 꼼꼼하게야?
꼼꼼히.
꼼꼼하게. 응? 자, 부러진 다리에 대한 엑스레이를 조사할 때, 응? 뭐와 함께? 의사와 함께지? 의사와 함께 내 부러진 다리의 엑스레이, 이것도 사진이잖아. 그것을 조사할 때, 그리고 finish one hundred meters final Olympic game, 올림픽 경기에 백 미터 최종 결승전에 finish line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살펴보고 있을 때, 열거형 예시기법이 뭐야? 오늘날에도 아직도 사진이 증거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사례들이지. 자, 봐봐. 사진에 대한 우리의 이미지는 remain 일형식의 완전자동사야. 그러면 이렇게 일형식의 완전자동사가 나올 때 선생님 꼭 뭐 조심하라고 해? 수동태 금지야. Is remained 쓰면 안 돼. 오케이? 어? 남아 있다고 했어. 그러면 받아넘기지. 그치? 그러한 이미지들에 대해서 그러한 이미지들에서 만약에 우리가 신뢰한다면, 그 다음 자, or more precisely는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자, assign, assign, assign 무슨 뜻?
추정하다. 아.
Assign 그건 assault고 assign, assignment 어?
아, 맞다 맞다. 할당하다 할당하다. 할당하다.
할당 배당하다 사형식 나온 거 보여?
사형식 나온 거 보여?
네.
그치? 할당 배당하니까 좀 더 정밀하게 우리가 그 사진들에게, 응? 그 사진이 갖고 있는 설득적인 힘, 설득적인 힘을 할당한다면 비하는 수단 방법이니까 뭐를 통해서? 그것의 사용을 통해서, 사용을 통해서 디지털 이미지로 된 거라도 생각해봐. 잠깐만, 이거 한번 생각해봐. 만약에 사진을 아날로그 방식으로 한다면 백 미터 달리기의 결승을 촬영을 찍어서 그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지. 디지털은 곧, 곧장 나오지.
바로.
그러니까 자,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일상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지, 아직도 증거적인 힘을 믿으면서 그 사진이 갖고 있는 증거적 힘을 사용을 통해서, 실제적인 사용을 통해서 그 사진에게 설득적인 어떤 힘은 설득력을 부여한다면 it doesn't matter. 가주어 진주어. matter는 무슨 뜻? matter 무슨 뜻?
중요.
중요하다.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가 뭐야? 그것이 아날로그냐 디지털이냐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지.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자, 디지털로 만들어진 사진의 이미지에 대해서 doubt는 뭐야? 난 여기 나 같으면 여기 조동사 붙여. 의심할 수도 있어. 의심하는 게 오히려 당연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나 여전히 몇몇 사진들을 이용해 활용의 측면에서 dispel 의심을 떨치고 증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라고 했지. 그럼 이 사람은 사진에 대한 신뢰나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있는 거지.
네.
자, 그 정도 잡아주면 되고 사실은 얘는 어, 어휘 문제, 어휘 문제 정도? 어휘 문제 정도 이외에는 순서 배열은 이미 하나 냈고 어법은 어법은 글쎄 어법이 뭐 아까 더 첫 문장에 나왔던 the presented 그다음에 일형식 완전 자동사 몇 개 안 되지.
그거랑 이미.
강력한 포인트들이. 그치? 그 정도 확인하고 넘어가자. 음. 음? 그래서 뭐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를 내기는 난 쉽지 않다고 봐. 내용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음?